할렐루야, 반갑습니다. 세계열방교회 이파엘 부목사입니다.
아멘.
어, 제가 세계열방 영성치유센터에 와서 어, 훈련받고 치유받기 전에는 제 마음이 늘 조급했습니다. 그리고 어떤 문제가 생기면 어, 문제 해결자이신 예수님께 기도를 하면서도 마음 한구석에는 늘 불안과 초조로 어, 안절부절하며 살아왔습니다. 근데 이곳 세계열방 영성치유센터에 와서 어, 어, 왜 우리 왜 어, 마음이 조급하며 또 불안과 초조가 우리 몸에서 어느 부분에서 어, 치유를 받아야만이 이것을 치유받을 수 있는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곳에 와서 배우며 또 어, 이곳에 계시는 어, 목사님께서, 원장 목사님께서 그 부분을 치, 터치를 해주시니까 어, 지금은 조급하기보다는 어떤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에 대한 침착함과 그리고 어, 그 문제에 대한 불안과 초조보다는 담대함이 생겨서 어, 문제 앞에 이제는 음, 담대하게 그것을 극복해 나가면서 주님께 평안한 마음으로 기도를 하면서 이제는 삶의 여러 가지 어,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그 어려움에 얽매기보다는 오히려 그 어려움을 감사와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런 훈련을 매일매일 받고 또 치유를 받아서 지금은 범사가 늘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올리고 돌려드리고 있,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이곳에 오시는 분마다 다 한 번씩 간증하시기를 자신들이 많이 담대해졌다는 그런 어, 말씀을, 그러한 말들을 들을 때에 에, 정말 저와 같은 모든 문제에서 작은 것부터 큰 것이든 간에 어떤 문제 앞에서도 정말 저희들이 그 문제가 어, 하나님을 크게 보는 믿음보다는 지금 그 문제가 하나님보다 더 커가지고 불안하며 초조하며 살아왔던 그런 모든 사람들을 청산하시고 이곳에서 훈련받고 치유받다 보면 우리 모두도 어떤 문제 앞에서도 능히 감당해 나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하나님께 공급받으면서 인내로서 그 문제의 해결자이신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음, 짐들을 맡길 수 있는 그런 믿음도 생겨납니다. 그래서 오늘도 저와 같은 우리 모든 분들이 오늘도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돌린 귀한 시간 될 줄 믿습니다. 아멘. 하나님은 사랑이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 땅 위에 보내주신 하나님, 나의 하나님 은혜 베푸신 아버지 나를 주밖에 하시옵소서. 나를 도와주소서. 가는 길이 험하다고 불평하게 하소서. 말씀으로 나를 인도하시 영원한 천국이라 참 좋으신 하나님. 나의 하나님 나를 세우신 아버지 불속이라도 뛰어들리라 나를 붙잡아 주소서. 하나님 이겨내고 승리하게 하소서. 나아가게 하신 하나님 주 뜻대로 살기 원하여 이처럼 간구합니다. 하나님 은혜 베푸신 아버지 나를 주밖에 하시옵소서. 나를 도와주소서. 갈 길이 험하다고 불평하게 하소서. 갈 길이 가다고 불평하게 하소서. 갈 길이 외롭다고 불평하게 하소서. 갈 길이 이겨내며 승리하게 하소서. 하나님은 사랑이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 땅 위에 보내주신 하나님, 나의 하나님, 은혜 베푸신 아버지, 나를 충만케 하시옵소서. 나를 좀 도와주세요. 갈 길이 험하다고 불평하게 하소서.